안녕하세요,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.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제왕의 깃발입니다. 카드로 플레이를 하는 거고 bluffing 요소가 섞여있는 재밌는 게임입니다. 한번 구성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규칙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 각 플레이어들이 참조할 수 있는 참조표가 들어있고, 플레이어들이 하나의 가문을 선택해서 그 가문에 해당하는 카드 덱이 각각 10장씩 들어있습니다. 여기 있는 토큰은 점수 토큰입니다. 게임이 끝났을 때 가장 많은 점수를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고, 이 마커는 시작 플레이어 마커고, 이 칼은 처리 순서 타일입니다. 이렇게 놓으면은 이쪽 카드부터 차례대로 처리하고, 이렇게 놓으면은 이쪽에 있는 카드부터 차례대로 처리한다고 나타내는 타일입니다. 모든 구성물 소개가 끝났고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. 이어서 세팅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자면, 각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가문에 해당하는 10장의 카드를 모두 가지고 와서 잘 섞어 랜덤으로 3장을 제거합니다. 그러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어떤 카드가 빠졌는지 알 수가 없겠죠. 이 10장의 카드 구성 덱은 모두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선 플레이어를 정하고 선 마커를 줍니다. 그리고 점수 토큰을 1점씩 처음에 받고 시작합니다. 그런 다음 가운데에 방향을 결정하고 그 방향에 따라 이 타일을 배치하면 되겠습니다. 제왕의 깃발은 3인에서 5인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고 인원수에 따라 달라지는 점이 없습니다. 지금 세팅은 5인 플레이 기준으로 세팅을 하였고, 이제 제왕의 깃발 플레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6라운드를 진행합니다. 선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게임이 진행되고 한 라운드마다 카드 한 장씩을 사용하게 되는데, 모든 플레이어들이 7장의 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게임 마지막에는 한 장의 카드만 남기고 모든 카드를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각 라운드는 두 단계로 진행되는데, 첫 번째 배치 단계, 선 플레이어부터 한 장씩 가운데 카드를 보이지 않게 배치를 합니다. 처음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배치하면 되고, 두 번째 플레이어는 기존에 놓여진 카드에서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어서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플레이어는 또 왼쪽이나 오른쪽에 붙일 수 있지 이 가운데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카드를 모든 플레이어들이 배치하면 배치 단계가 끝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단계, 처리 단계를 진행합니다. 이 칼의 방향에 따라 이쪽에 있는 카드부터 순서를 갖게 됩니다. 이 카드의 주인은 이 카드를 오픈할지 아니면 오픈하지 않고 이 카드 위에 점수 토큰을 하나 올려놓을지 결정을 합니다. 점수 토큰을 올려놓는다고 했으면 이 카드를 오픈하지 않고 그대로 턴이 넘어가고, 카드를 오픈하겠다고 한다면 오픈해서 이 카드의 능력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만약 오픈하기 전에 여기에 점수 토큰이 쌓여 있었다면 오픈할 때 여기 카드 위에 올려져 있던 점수 토큰을 모두 가지고 오고 난 다음에 오픈해서 능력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과 같은 경우 암살이고 세력 대기열에 있는 아무 카드 하나를 골라 제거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카드를 버리게 됩니다. 그 다음 플레이어는 이번에 점수 토큰을 올린다고 하고, 그 다음 플레이어는 또 오픈해서 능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궁수, 세력 대기열에 맨 왼쪽 또는 맨 오른쪽에 있는 카드 중 한 장을 제거합니다. 그럼 여기 있는 카드나 여기 있는 카드 둘 중에 하나를 제거할 수 있겠죠.
양쪽 끝에 내 카드가 있었다면 내 카드도 제거될 수도 있습니다. 카드를 오픈해서 능력을 사용했다면 암살자처럼 카드를 제거한다는 말이 없으면 그 카드는 오픈한 상태로 그대로 유지됩니다. 이런 식으로 카드의 순서에 따라 처리를 하면은 처리 단계가 끝나게 됩니다. 제거한 카드는 그 플레이어 앞에 두고 그 플레이어가 어떤 카드가 제거되었고 어떤 카드가 남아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그 플레이어 앞에 펼쳐놓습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카운팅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 카드나 내 카드를 제거하는 능력을 사용했을 때는 그 플레이어가 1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남겨진 카드는 그대로 남겨놓고 다음 라운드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 라운드가 되면 선마커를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겨주고 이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또 한 장씩 카드를 배치하는 단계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또 이렇게 배치를 하고 이 플레이어는 여기에 배치해도 되고 여기에 배치해도 되지만 기존에 놓여져 있던 내 카드 위에 덮어서 이렇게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밑에 있는 카드는 능력을 이 카드가 덮어서 잃게 되지만 위에 있는 카드가 제거된다면 다시 또 이 카드의 능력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모든 플레이어들이 배치를 했으면 처리 단계, 여기서부터 카드를 오픈할지 말지를 결정하면서 카드를 처리하는데 기존에 공개되어 있는 카드의 능력은 또 사용하게 됩니다. 없어지지 않다면 궁수 차례 때 왼쪽이나 오른쪽 끝에 있는 카드를 제거하면 되겠죠. 만약 이 플레이어가 이 카드를 덮어서 배치를 했다면 위에 있는 카드 위에 이 점수 토큰을 올려놓을지 아니면 뒤집어서 또 능력을 사용할지 결정하면 되겠습니다. 밑에 있는 카드가 능력을 발휘하지 않다가 위에 있는 카드가 제거되면 밑에 있는 카드가 다시 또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겠죠. 예를 들어 이렇게 배치했는데 이 카드를 오픈했더니 암살이었습니다. 그러면 세력 대결 중에 아무 카드 하나를 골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 카드는 버립니다. 그리고 나서 공개된 궁수 카드에 의해서 또 능력을 사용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위에 있는 카드가 바로 제거된다면 그 밑에 있는 카드를 또 사용해도 되겠습니다. 이렇게 겹쳐서 카드를 배치할 때는 겹칠 수 있는 수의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. 이렇게 총 6라운드를 진행하고 가장 많은 점수 토큰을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. 물론 여기 세력 대결 위에 올려져 있던 점수 토큰은 포함하지 않습니다. 만약 동점이라면 세력 대결 위에 자신의 카드가 더 많이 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그것마저 같다면 공동으로 승리하게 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카드 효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조표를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수의 능력을 사용하면 세력 대결 왼쪽 끝이나 오른쪽 끝에 있는 카드를 한 장 제거할 수 있고, 병사는 양 옆에 있는 카드 중에 한 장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후계자가 공개되었는데 만약 이 후계자와 똑같은 이름의 카드가 아직 공개되어 있지 않다면 이 카드는 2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 라운드에 계속 유지가 된다면 또 후계자 혼자 있을 때 2점을 계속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첩자가 등장하게 되면 첩자를 기준으로 양 옆에 인접한 카드의 카드 주인으로부터 한 명에게 1점을 뺏어올 수 있습니다. 첩자를 오픈한 플레이어가 결정하게 되고, 가지고 오는 점수 토큰은 현재 카드 위에 올려져 있는 점수 토큰이 아니라 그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점수 토큰을 가지고 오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암살은 원하는 곳 아무 곳에나 카드 한 장을 제거하고 이 카드도 같이 제거됩니다. 그 다음 왕실 칙령, 세력 대결에 있는 카드 중에 아무 카드 하나를 원하는 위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왕실 칙령 카드는 버려집니다. 만약 카드를 움직일 때 아직 버리지 말고 앞에 있는 내 카드를 뒤쪽으로 움직인 다음에 이 왕실 칙령을 버리고 나서 또 순서에 의해 가다가 뒤쪽으로 옮긴 카드의 능력을 한 번 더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 영주. 영주는 공개되어 있을 때 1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인접한 곳에 내 카드가 있다면 내 카드 한 장당 1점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. 그 인접한 카드가 앞면인지 뒷면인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인접한 카드에 덮여있는 카드도 모두 세기 때문에 영주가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점수는 3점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 흉내꾼 카드는 양옆에 인접한 카드 중에 한 장의 능력을 복사해서 사용할 수 있고, 카드의 능력을 복사할 때 양옆에 있는 카드는 공개되어 있는 카드여야 복사할 수 있지 뒤집어져 있으면 복사할 수가 없습니다. 매복은 다른 플레이어에 의해서 이 매복 카드가 제거된다면 이 매복 카드를 제거한 플레이어 카드도 버려지게 됩니다. 그때 매복 카드의 주인은 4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내가 내 매복 카드를 없애면 1점을 받을 수 있고, 그냥 매복 카드를 공개하면 1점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매복 카드는 버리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음모 카드. 음모 카드는 공개할 때 이 카드 위에 놓인 점수 토큰의 2배를 받고 카드를 버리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제왕의 깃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